자, 우리 일단 용어부터 먼저 정리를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내각. 그리고 두 번째, 외각. 자, 용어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내각은요, 안쪽에 있는 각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요 삼각형을 기준으로 안쪽은 여기야, 여기야?
여기요.
여기지?
네.
그치? 그러면 우리 안쪽에 있는 각들, 얘, 얘, 얘를 우리가 내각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각을 외각이라고 불러요. 근데 바깥쪽에 있다고 해서 여기가 A잖아.
네.
그럼 요만큼이 요 각 A에 대한 외각이 아니야. 우리 조건 먼저 한번 따져볼게요. 내각과 외각을 먼저 정의를 할 거야. 자, 내각은요, 도형에 이루는 내부의 각, 이렇게 정의를 할 거예요. 그리고 외각은 어떻게 정의되냐면요, 내각 더하기 외각이 180도가 되도록 잡아요. 이건 항상 성립합니다. 애초에 정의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자, 뭔 소리냐면 우리 각 C에 대해서 내각은 여기지. 맞아?
네.
그럼 요걸 둘이 합해서 180도가 되도록 잡아야 되기 때문에 평각 180도를 먼저 잡아요. 그럼 요만큼이 내각이었지.
네.
그럼 나머지가 외각인 거예요.
어, 네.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각 C에 대해서 예를 들어 볼게요. For example, 각 C의 내각은 C예요. 이거 대문자 소문자 구분할 수 있겠지?
네.
너 거는 구분 안 될 것 같은데?
저거는 그러네요.
<laughs> 각 C의 외각은
딱 좀 작게. 이게 저게 작은 거시죠?
각 C의 외각은 C랑 더해서 180도가 되는 애예요. 맞지?
네.
그럼 뭔데? C랑 더해서 요거랑 더해서 180도 되는 애 누구?
네. B.
여기 C 다시.
아, C, 또 C.
또 C가 아니고 C 다시.
아, C.
아이고 잠깐만, 대문자 C 다시.
작게 C.
이렇게 잡을 거야. 그러면 우리 외각의 정의로부터 C 더하기 C 다시는 180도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소문자죠. 더하기 C 다시는 180도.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개념은 끝났어요.
네.
그 다음에 우리 외각의 성질에 대해서 볼 거예요.
네.
자, 일단 외각의 성질을 말부터 먼저 해볼게요. 외각의 크기.
이웃하지 않은, 이웃한 게 뭐야?
왜요?
이웃한 게 뭐야? 우리 옆집 이웃이라 그러지?
똑같지 않다는 거. 네. 아, 관계 없다고?
옆집 이웃은 어?
관계 없다고.
관계없다고가 아니고 옆에 붙어있는 걸 이웃한다고 해요.
네.
그래서 우리 옆집 이웃이랑은 붙어있는 집인 거잖아.
그럼 아, 옆에 아, 그럼 이웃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치? 붙어있지 않다는 거야.
네.
그래서 일단 적어볼게요. 이웃하지 않는 다른 두 내각의 합과 같다라는 게 외각의 크기인 거예요. 이게 외각의 성질이거든.
네.
자, 그럼 우리 요 각 C에 대해서 외각은 C-라고 했어. 맞지?
네.
그럼 얘랑 이웃한 각은 요거야.
네.
둘이 서로 붙어있잖아, 얘랑 얘랑. 그치? 근데 뭐래? 이웃하지 않는데.
네.
그러면 얘랑 이웃하지 않는 얘 빼고 나머지 두 내각. 얘랑 얘요.
네.
그럼 요 C-는요, 얘네 둘의 합과 같다는 거야. 그럼 뭐 더하기 뭐?
A 더하기 B.
오케이, A 더하기 B. 자, 그러면 우리 얘를 일단 식으로는 이렇게 써볼게요. C-는 A 더하기 B랑 같대요. 그러면 우리 근거를 한번 대볼게요. 항상 모든 저기에는 근거가 필요합니다. 자, 우리 색깔을 주황색으로 한번 넣어볼까? 자, 그러면은 증명하다를 영어로 뭐라고 하지?
아니요.
들어본 적 있나요? 프루프.
아니요.
증명, 입증이라는 뜻이에요. 아무튼 몰라도 돼.
아, 다 까먹어가지고 머리가.
이건 고등학교 수준 단어야.
진짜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우리가 증명을 할 거예요. 그럼 한글로 쓰자. 증명.
아,
이미 썼어?
짝대기.
짝대기까지 썼어. 자, 그러면은 우리 일단 A 더하기 B 더하기 C 하면 몇 도랬지?
C 하면요. 180도요.
그치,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니까 180도예요. 맞지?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요 C랑 C-의 관계에 대해서 먼저 볼게요.
네.
얘네 둘은 서로 내각과 외각의 관계지.
네.
그러면은 우리 C랑 C-를 더해주면 몇 도야?
C랑 C 다시 도 180도요.
180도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방정식 배웠죠? 이항할 줄 아시나요?
네. 들어본 것 같습니다.
우리 등식의 성질 배웠지?
네.
등식의 성질, 양변에 같은 값을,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네.
기억나시나요?
처음 들어보시나요? 네, 이것도 이제 배워야겠네요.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C랑 C-를 볼 건데 요거 지금 보면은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똑같다며.
네.
그러면은 왼쪽을 C를 빼주면은 오른쪽도 C를 빼줄 거야. 그럼 어차피 똑같았으니까 똑같은 만큼 빼면은 같겠지, 그 값이.
네.
맞아?
네.
이게 등식의 성질 첫 번째야. 이미 두 개가 똑같기 때문에 여기 빼주면 그만큼 여기 빼주면 똑같아요. 맞지? 그러면은 우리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이거 뭐야? 여기다 마이너스 C를 할 거고 여기다도 마이너스 C를 할 거야. 그럼 그것도 성립해야 돼요.
네.
맞지? 그러면은 요거 둘이 0 되겠지? 맞아? 좌변은 0이 될 거예요. 사실. 그러면은 좌변에는 C 다시만 남아요.
아, 이거요.
맞아?
네.
우변에는
80이랑 마이너스 C.
180 마이너스 C가 남아요. 오케이?
네.
근데 우리 생각해봐봐. 우리 180도는 뭐였어? A랑 B랑 C랑 다 더한 거라며.
네.
거기서 C 빼면 뭐만 남아?
그냥 C요?
180도에서 요 C각을 빼면은 우리 세 개를 다 더한 게 180이라며.
네. 네.
C 빼면 뭐 남아?
60도. 아, 120도?
요게 180도잖아.
네.
얘 빼면 뭐 남아?
60도요?
아니, 얘네 둘이 세 개가 다 같다는 말이 없어요.
네? 네.
그냥 C만 뺄 거야. 뭐만 남았어?
AB요.
A 더하기 B 남았지.
네.
우리 180에서 C 뺀 거는요, A랑 B만 남아요.
네.
그러면 증명이 끝났지.
아, 그러면은
결론이 됐나요? 그래서 뭔 소리냐면요.
이거랑 다 했을 때 180이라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뭔 소리냐면요. 우리 얘는요, 이웃하지 않은 다른 두 내각의 합과 같다는 거야.
네.
그래서 얘가 A 플러스 B지. 근데 우리 이거를 어떻게 볼 거냐면요. C랑 더해서 180도 되는 건 A랑 B예요.
네.
근데 C랑 더해서 180도 되는 거는 C 다시예요. 맞나요?
네.
그래서 평각의 크기랑 삼각형 내각의 합이 180도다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외각의 성질까지 이어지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네.
네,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 멈출게요.